네, สวัสดีค่ะ. 살라메오? 살라메오. <laughs> 아, 네. 네. 2000바트면 비싸다, 이거는. 우와. 마지막 날에 다행히도 날씨가 좋습니다. 짠, 여기 아바니 리버사이드 pool view입니다. 미쳤죠? 여기 그 소소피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더 넓어가지고. 한 30분 정도 시간이 돼서 여기 잠시 앉아가지고 사진 정리 좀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오, 스위트. 야, 자고 일어났는데 이 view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 자, 스위트룸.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은 밖에 저 view가 보이고, 와, 여기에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오, 뒤에가 아예 이렇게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서 샤워도 하고 욕조에서 목욕하면서 바깥도 보고. 아, 이렇게, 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온다. 좋다.
Korean travel contribution how much? Yeah, your contribution.
여기 얘기하는 시간 동안 이미 해가 져가지고 이제 저희 여기 식사하러 갈 건데요. 여기 식사할 거 요렇게 보여드리면 장난 아니죠? 미쳤어요. 데코가 되게 심플하면서도 되게 화려해요. 심플하면서도 화려한 그런 느낌. 장난 아니죠. 제가 지금 방콕 와서 기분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지금. 장난 아니죠.
Hi. 네, สวัสดีค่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내 생에 이런 데를 또 와보네. River view 보면서 이렇게 식사할 수 있도록 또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와.
집인 것처럼 해야지, 집인 것처럼.
아, 네.
아, 여기가 훨씬 밝고 좋은데.
여기가
우리 너무 얼굴 다 안 나올 것 같은데, 셋이?
나와 좀 가까이 와도 돼. Hi. 여기서 이거 하고 저거를 찍어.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이 움직여.
야, 이거 뭐야? 맛있게 생겼다.
For 아바니.
네.
Yeah.
코모도 와인 please.
나는 일할 때 빼고 놀아. 근데 일할 때도 놀아. 스트레스 같은 거 몰라. 작업 안 되면 감거나 누구 무슨 one day one verse 한대. 나는 PG 담배 한 대. 과제하듯이 숙제하듯이 랩하는 건 바보 같아. 나는 시키는 거 하지 않아 두 번 다시. 억지로 뭔가 만드는 게 무슨 artist. 여기저기 여행하면 영감 받지. 10분간 무대 위서 놀고 월급 받지. 엄마 아빠 나를 내비둬. 나는 22살부터 손 안 내밀었거든. 그때부터 나를 먹여 살린 건 놀면서
살라메오? 살라메오. <laughs> Thank you very much. 네, ขอบคุณค่ะ. 여기가 그 포토존입니다. 짠. 아이, 겁나, 겁나 무서워요, 이거.
이거 여기에는 팔찌밖에 없어서 제가 발찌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250 바트, 200 바트, 200, 예, 200바트라고 합니다. 지금 1시 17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3시입니다. 위에 바 진짜 좋아요. View가 너무 예쁘고 진짜 술이 막 그냥 들어가는 곳에서 계속 이야기 좀 오래 하다가 1시까지 술 마시고, 저는 많이 안 마셨어요. 그냥 요만큼, 와인 요만큼 마시고 그냥 자기에는 오늘 아까 저녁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도 위에서 먹었거든요. 거기서 너무 많이 먹어서 내일 아침 일어나면 더 운동하기 싫을 것 같아서 이 아바니 리버사이드에서는 새벽에 유산소를 좀 뛰려고 합니다. 오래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생각 없이 유산소 뛰면서 사진 정리하고 그러려고. 운동기구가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요 밖에는 아마 저기 리버사이드인데 저녁이니까 당연히 못 봅니다. 서울에서도 한강 보면서 이 러닝머신 뛰려면 이 돈 좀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는 어쨌든 여기 묵는 동안에는 여기가 25층이거든요. 25층 위에서 이 view 좋은 곳에서 달릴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 묵으신다면 꼭 해가 있을 때, 바깥 해가 보일 때, 그때 한번 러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냉장고에 물도 있으니까 따로 객실에서, 객실? 맞나? 여기 물 따로 챙겨올 필요 없고요. 이거 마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요거 좀 뛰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짠, Dear Mr. Jung 편지를 또 써주셨고, 요거는 요거 초콜릿이라는데 요거는 제가 지금 먹진 않고 가져가서 아껴 먹겠습니다. 아마 기내에서 다 먹을 것 같긴 하네요. 여기 묵어보니까 그 아바니 여기 리버사이드랑 요 앞에 있는 아난타라 리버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국 직원분들이 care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서비스적으로 부모님 모시고 오거나 아니면 내가 영어가 조금 힘들어서 뭔가 이렇게 시설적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영어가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한국 직원분들이 상주하고 있는 보통 방콕에 있는 5성급 호텔 같은 경우에는 한국 분들이 좀 계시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체크인 할 때 큰 무리가 없을 거고, 이런 식으로 뭐 몇 층에 조식은 몇 시부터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print out 해줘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숙박을 하실 수가 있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라고 이미지가 다 되어 있고요. 자주 묻는 질문 리스트가 객실 안에 있는 미니바는 무료인가요? 유료입니다. 미니바 가격표는 TV 오른쪽 벽에 있는 미니바 캐비닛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체크아웃 시간 이후 늦게 체크아웃 하는 경우도 가능한가요? 이거는 객실 이용률에 따라서 late 체크아웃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여지를 깔아두는 답변을 받았고요. 신용카드로 낸 보증금, deposit이라고 하죠. 그거는 언제 환불받을 수 있나요? 보증금을 환불받는 데 걸리는 기간은 은행이나 카드사 거래에 따라서 최대 3주 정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호텔에서 공항까지 운행하는 셔틀버스가 있나요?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시겠죠? 호텔 셔틀버스는 없으나 리무진 서비스가 있으며 가격은 최소 2000바트입니다. 2000바트면 비싸다 이거는. 만약 택시를 이용하시려면 1층에 있는 벨보이 직원에게 말씀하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며 공항까지 드는 비용은 대략 약 600바트입니다. 보세요. 이게 택시가 600바트니까 훨씬 저렴하다는 뜻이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 리버사이드 아바니 플러스 리버사이드에 묵으실 때는 걱정하지 마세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씻고 잘게요. Bye.